이번에는 합천에 있는 화양리 소나무입니다. 천연기념물 제이백팔십구 호입니다. 어, 나이는 거의 오백 년으로 추정이 됩니다. 그리고 특징으로는 줄기가 지상 약 삼 미터 높이에서 세 갈래로 갈라져 위로 올라가면서 다시 작은 가지로 갈라졌는데, 이 가지들의 끝부분이 아래로 처지듯 발달하여 그 모습이 매우 독특하고 아름답습니다. 나무 밑동 부분의 껍질이 거북이 등처럼 갈라져 있고 가지가 용처럼 생겼다 하여 구룡목이라고도 합니다.
자.
어. 네, 이 소나무의 입지 환경을 보면 해발 오백 미터 정도 되는 곳에 위치한 화양리 상나곡 마을의 논 가운데 서 있으며 옆으로는 작은 개울이 흐릅니다. 나무 바로 옆에서 자라는 가슴 높이 줄기둘레가 육십 센티미터 정도의 다른 소나무 한 그루는 수관이 큰 소나무에 묻혀 있습니다. 두 소나무 사이에 나지막한 석축이 쌓여 있어서 두 나무 위치의 높낮이가 달라졌기 때문에 다 마치 상하 관계의 대우를 받는 것처럼 보입니다. 자그마한 나무가 옆에 또 보이죠, 그죠? 어, 음. 그래서 멀리서 보면 꼭 한 나무인 것처럼 보이네요, 그죠? 음. 음. 그리고 이 나무의 유래와 역사성을 한번 알아보면 연안 김씨의 후손들이 전하는 바에 의하면 천육백십삼 년 강해군의 연릉 부원군 김제남이 영창대군을 왕으로 추대하려 한다는 모함을 받아 역적으로 몰려 삼족이 멸하는 화를 당하게 되자 김자, 김, 김제남의 육천벌 되는 사람이 도망와 이 나무의 밑에 초가를 짓고 살았다고 합니다. 이 나무의 나이는 연안 김씨 후손들과 마을 사람들이 전하는 이와 같은 이야기에 근거하여 오백 년으로 추정한 것입니다. 마을 사람들은 이 나무가 마을을 지켜준다고 여기고 오랫동안 보호해 왔으며 민속적, 역사적 자료로서 가치가 큰 자연유산입니다. 음.